수술 전에 이제 진단하고 분석을 이제 하는 단계죠. 이때 CT하고 스캔이라고 하는 그 촬영을 하고요. 이제 이걸 가지고 이제 분석을 합니다. 그러면 보통 분석 기간은 2주에서 3주 정도 걸리고요. 그 이후에 이제 제작되는 게 이제 수술 가이드, 첫 번째 임시치아. 자, 그렇게 되면 다음 내원에서 실제로 이제 수술을 진행을 하고요. 수술이 끝난 후 첫 번째 이제 임시치아를 체결을 하는데, 고정성으로 돼서 꼈다 뺐다 하는 게 아니라 그 일반 틀니보다는 훨씬 편한 상태 임시치아를 쓰게 되시는 거죠. 자, 그러고 나면 이제 수술하고 체결까지 다 된 거죠. 저희가 이제 하루나 2일 정도 뒤에 오시면 첫 번째 임시치아는 수술 전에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약간의 조금 불편한 점이 있을 수 있어요. 고정이 돼서 이제 불편하긴 하지만 두 번째 임시치아를 제작을 합니다. 그래서 수술 후에 이제 임플란트 위치가 다 정확하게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바탕으로 해서 훨씬 더 심미적이고 기능적인, 잘 씹히고 또 보기도 좋죠. 그래서 두 번째 임시치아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제 그걸 위한 제작 준비 작업을 그날 하는 거죠. 그 세 번째 내원에 첫 번째 임시치아를 다시 풀어가지고 여러 가지 장치들을 붙여가지고 이제 스캔이라고 하는 사진을 찍습니다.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제 두 번째 임시치아 제작을 하는 거죠. 그 제작 기간이 보통은 한 2, 3주 정도 걸리거든요. 임시치아가 이렇게 만들어져서 오겠죠. 그러면 이제 환자분은 네 번째 내원을 하셔서 그날 이제 체결하고 가시는 거예요. 다섯 번째 내원을 합니다. 그때 오시면 최종 보철을 제작하기 위한 준비를 합니다. 이때도 마찬가지로 두 번째 임시치아를 이렇게 풀어가지고 스캔이라고 하는 사진을 찍고요. 그리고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최종 보철을 제작을 하죠. 최종 치아가 이제 만들어졌죠. 다섯 번째 내원에 오시면 최종 치아 체결을 하고 전체적인 치료가 마무리됐죠.